네, 안녕하십니까. 청년PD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사연 하나 들고 왔고요. 사연이라기보다는 절박한 호소가 하나 왔어요. 역시나 이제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제목은 스터디카페 창업하지 마세요. 이렇게 왔거든요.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남자입니다. 저는 서울에 있는 대학 졸업 후 직장을 1년 정도 다니다가 남들과 똑같은 삶을 살기가 싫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업종은 스터디 카페입니다. 분명히 월 매출 1,000만 원 이상이 보장된다고 해서 창업을 하였고, 창업 비용으로 총 3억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대출 플러스 집에서 도움 조금입니다. 근데 본사의 약속과는 달리 무인으로 운영이 되는 것도 아니고 월 매출 1,000만 원이 보장되지도 않습니다. 무인이라고 해서 창업을 했는데 단 하루라도 쉬지 못할 정도로 손이 많이 갑니다. 하루에 많아봤자 30분이면 된다고 했는데 30분은 무슨 하루 종일 신경이 쓰이고 손이 많이 갑니다. 그리고 요즘은 주변에 경쟁업체도 많아서 월 매출 1,000만 원은 개뿔, 월 매출 500만 원도 힘듭니다. 창업하는데 3억이 들어갔는데 이거 벌려고 3억을 투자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저의 인생도 걱정이긴 한데 요즘 유튜브를 보다 보니 저 같은 피해자가 생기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황당한 유튜브 영상이 많더라고요. 스터디 카페를 창업하면 몸도 힘들지 않으면서 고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유튜브 영상들이 최근에 너무 많이 보입니다. 그 영상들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영상들이니 저 같은 피해자가 생길까봐 걱정이 돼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영상 절대 믿지 마세요. 제가 실제로 경험해본 사람이고 분명 스터디 카페로 성공한 사람은 있을 수 있지만 정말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예전이겠죠. 요즘은 스터디 카페로 수익을 낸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요즘 경기도 힘든데 왜 요즘 들어 스터디 카페 괜찮다는 영상들이 많이 올라올까요? 그렇게 한탕 하고 빠지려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지금 직장을 다니는 분들이라면 더러워도 참고 다니세요. 밖에 나오면 정말 지옥입니다. 전 27살이고 지금 폐업하고 다시 직장생활을 하든 택배를 하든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하지만 40대 이상이신 분들, 여기에 3억 꼬라박고 실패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으세요? 20대인 저도 힘듭니다.
헛된 꿈 가지지 마시고 절대 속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요즘 정말 힘들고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솔직한 조언, 충고 좀 듣고 싶습니다. 솔직한 의견 좀 부탁드립니다. 요렇게 사연이 왔거든요. 절박한 사연이 하나 왔네요. 어린 나이에 이제 큰 도전을 하셨는데 참 안타까운 일이 발생을 했고요. 사연자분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20대니까 다시 일어날 기회는 충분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처음에 자영업을 하게 된 계기가 남들과 똑같은 인생을 살기 싫어서 시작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남들과 똑같은 인생을 살기 싫은데 그 선택이 자영업이다? 이 선택이 저는 조금 아쉽습니다. 많은 조사를 해보지 않고 도전을 하신 부분이 가장 큰 실수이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값진 경험 하셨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3억을 투자해가지고 실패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본 사람과 실제로 실패한 사람의 마음가짐은 정말 차이가 크겠죠. 이제 사연자분께서는 실제로 실패를 하신 사람이니까 누구보다도 더 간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출에다가 부모님 도움까지 받으셨으니 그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하신다면은 잘 극복해내리라 믿습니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는 잠깐 접어두시고 미래를 잘 설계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사연자분께서 이제 조언이나 충고를 기다리고 계시니 댓글로 얼마든지 적어주신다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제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메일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스터디카페 창업하지 마세요라는 이제 사연자분의 사연을 들어봤는데, 혹시나 이제 스터디 카페를 하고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좀 충고나 조언해 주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